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둥입니다. 안녕. 와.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윈도우 10 에디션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요. 제가 왜 이 윈도우 10 에디션을 하냐면요, 이 만들기는요 윈도우 저기 핸드폰 버전에서는 많이 렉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윈도우 10 버전으로 일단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떤 것을 해봐야 될지 그거 궁금하시죠? 바로 나르는 보트, 플라이 보트라는 걸 만들어 볼 겁니다, 여러분들. 그 아시죠? 플라이 보트? 그러니까 나르는 보트. <laughs> 어쨌든 나르는 배, 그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준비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 Let's go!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하기 전에는 먼저 command block이 필요하겠죠. command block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일단 give, 일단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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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command 여기다 command block 이렇게 꺼내줍니다. 이렇게 꺼내주시면 여기 command block이 있겠죠. 그러면 command block 하나 이제 소환을 원래는 이제 두 개가 필요해요. 예, 두 개가 필요해서 먼저 하나를 꺼내주시고 무조건 view 한 다음에 redstone은 항상 사용하기, 그리고 여기 블럭 유형은 반복을 해줍니다. 자, 먼저 할 것은 먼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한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일단 박쥐랑 그리고 보트입니다. 보트는 굉장히 여기서 나르는 보트이기 때문에 여기 보트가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먼저 박쥐. 박쥐는 얘는 나니까, 예, 일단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먼저 박쥐를 이제 투명한 상태로 해야 되니까, 왜냐면 이 투명한 상태를 안 하면 뭔가 보트가 나르는 게 아니라 보트 밑에 박쥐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이펙트라는 명령어를 이제 사용해 줄 거고요. 일단 여기서는 슬래시를 안 사용해 줄 거예요. 슬래시 안 사용해 주시고 골뱅이 e entity죠. 그리고 여기다 대괄호를 붙여주세요. 대괄호를 붙여주시고 타입라는 명령어를 써줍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가 수학 시간에 많이 사용하는 그런 단어, 그 의자 표시죠. 여기다가 배트, 그리고 다시 대괄호를 닫고 이제 여기 이제 효과를 줄 건데요. invisibility라는 이제 투명화 효과를 줄 겁니다. invisibility Visibility 됐다. 이것을 이제 1000 정도 해주시고, 일단 여기를 좀 redstone 필요로 한 다음에, 자. 오, 이제 1000 정도 좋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먼저 해야 될 것은요, 먼저 그 게임 룰을 먼저 바꿔주셔야 돼요. 게임 룰을 이제 저거 이제 저 박쥐를 계속 소환하면요, 저기 그 효과를 1000 정도가 되었습니다가 저 계속 뜬단 말이에요. 회색 글씨로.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는 command block food, output이라는 이제 명령어를 해서 false로 먼저 바꿔주세요. false. 일단 이렇게 false로 바꿔주시면 여기에 이제 명령어가 안 뜹니다. 일단 먼저 어딨어? 이 redstone 블럭을 한번 해주시고, 이제 이거 박쥐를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박쥐를 소환하면 이렇게 투명화가 됩니다. 저기 이제 계속 이제 여기서 그 redstone이 있기 때문에 반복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일단 먼저 첫 번째는 이걸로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기 두 번째는요, 먼저 이제 TP를 사용할 거예요. TP라는 명령을 사용해 줄 건데요. 일단 QE 그리고 여기다가 type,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는 이제 보트를 할 거예요. 보트. 그리고 다시 이제 한 다음에 QE type 하고 bat 한 다음에 이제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반복을 한 다음에 redstone 필요를 이제 항상 사용하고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보트를 하나 선언을 해주세요. 보트를 하나 선언한 다음에 여기 보트가 있죠. 여기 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쥐를 소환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박쥐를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박쥐를 탁 해주시면 여기 박쥐가 그거 계속 TP가 된단 말이에요. TP가 되면서 이게 <clears throat> 정말 이 보트가 하늘에 나는 것처럼 오, 움직이죠. 신기하죠, 신기하죠. 여기 타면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볼게요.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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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어, 죽어, 죽어. 살려, 살려, 살려. 됐어. 자, 이제 킬 다시 2 한 다음에, 자, 좀 다 이제 나머지들 좀 죽인 다음에, 이제 한번 그러면 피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그. 여기 어딨어? 배트 말고. <clears throat> 이쪽 부위에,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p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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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Pig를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 해주신 다음에 한번 저거 소환을 해볼게요. 박쥐를 소환을 하면요. 오! 오! <laughs> 오! 돼지도 날고 있어. 개쩐다. <laughs> 뭐야 얘. 돼지가 날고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와, 돼지가 날다. <laughs> 세상에나. 돼지의 꿈이 이루어졌구만. <laughs> 와, 쩐다, 쩐다, 쩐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로 바로 나르는 보트 그리고 나르는 돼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거는 제가 이게 핸드폰 버전은 좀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윈도우 10 에디션 버전으로 일단 뭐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Bye! See you! Okay, bye!